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준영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찬송가와 성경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저는 개인적으로 찬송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찬양 사역을 하면서 또한 교회에서 그 찬양 인도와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한 가지 되게 불편하고 어려웠던, 마음이 어려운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저에게 가끔 오셔서 왜 자꾸만 전도사님 CCM만 하시나요? 찬송가 너무 좋잖아요. 찬송가를 해주셔야죠. 찬양인도 하셔야죠. 찬송가를 하셔야죠. 왜 다른 거를 하세요? 이런 얘기를 제가 종종 듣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과 교제를 나누면서 제가 깨닫게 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많은 기성세대들이, 저도 어느 순간 지금 기성세대 나이가 되었지만 저보다 위에 계신 기성세대 분들이 성경과 찬송가 두 가지가 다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만들어진 책이라는 그러한 논리를 갖고 계셨어요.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게 왜 그럴까라고 했을 때 70년대, 80년대 목회자들께서 성경의 권위, 그러니까 성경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쓰여진 책이잖아요. 그런데 이 성경 플러스 찬송가도 성령님께서 감동으로 만들어주신 책이라는 이런 논리 구조를 만들어버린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셨던 우리 성도님들, 특별히 저보다 연배가 있으신 분들의 머릿속에는 성경과 찬송가는 성령님께서 만들어주신 책이니 그거의 외적인 것들을 사용하는 것에 있어서는 예배에 사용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실 수밖에 없는 거죠. 성경의 권위와 찬송가의 권위가 같을까? 이것이 문제입니다. 오늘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성경의 권위는 당연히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성경은 성령, 하나님께서 쓰신 책이에요. 저자들을 감동해서 쓴 책이죠. 그러나 찬송가는 아닙니다. 찬송가는 시대에 따라서, 문화에 따라서 변하는 거죠. 그것이 그 사실을 잘 모르시는 거죠. 성도님들이. 그러니까 성경은 성령 하나님께서 감동하심으로, 성령이 감동하심으로 쓰신 책은 맞지만 찬송가는 아닙니다. 그 당시 시대에 따라서 불려지는, 그러니까 첫 번째 찬송가에 있어서 핵심은 교단적 배경이 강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통합 찬송가를 쓰지만 외국 같은 경우는 통합 찬송가를 쓰는 것이 아니라 교단별로 찬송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단별로 찬송가가 있어서 그 교단의 신학과 교리에 철저하게 맞는 곡들만을 선정해 쓰고 있죠. 근데 우리나라는, 한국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기 때문에 교단별로 찬송가가 할당이 되어서 그것이 취합되어서 만들어진 것이 통합 찬송가입니다. 그러다 보니 교리적으로 전혀 맞지 않는 그런 어찌 보면 교리적으로 좀 상극인 그러한 교단적 찬양들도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찬송가가 성령의 감동으로 만드는 책이다 라는 것들은 굉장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찬송가에 대한 견해는 루터와 칼빈이 다르죠. 루터는 좀 더 적극적으로 사용했다면 칼빈은 철저하게 배제하는 방식으로 사용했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그 찬송가라는 그 찬양이라는 부분들은 실질적으로는 음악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 음악을 다루는 부분들에 있어서 문화적 그 시대적 배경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핵심으로 봐야 될 것은 그 멜로디적인 거, 음악적인 걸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사를 보는 거죠. 가사가 신학적이냐, 성경적이냐, 더 나아가서 교리적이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찬송가는, 찬송은, 찬양은 신앙 고백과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과 찬송가를 동일한 권위로 놔버리는 한국 교회의 그 오래된 전통과 잘못된 그 사상으로 인해서 교회 안에서의 갈등 구조가 굉장히 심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깨달았냐면 찬양 인도를 하는데 어떤 권사님이 저한테 오셔서, 아, 전사님, 찬송가도 좋은 거 많잖아요. 찬송가도 성령께서 만드신 찬송가잖아요. 그러니까 찬송가를 주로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는 그러한 질문을 얼마 전에 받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이 좀 오해의 소지가 있겠구나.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잘못되었겠구나 라는 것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핵심으로 봐야 될 것은 가사. 그 가사가 신앙 고백적이냐, 그리고 성경적이냐, 그리고 교리적이냐. 저는 교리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요. 어쨌든 간 교리적이냐, 이런 부분들을 로 판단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대형 교회라든지 좀 이런 부분에 깨어있는 교회들 같은 경우는 찬송가 플러스 CCM까지 교회 안에서 불려질 곡들을 묶어서 자기 교회에서 사용하는 찬양집으로 발간하고도 있습니다. 발간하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좀 제대로 알아야 된다라고 제가 오늘 영상을 만드는 주제로 삼은 거죠. 그래서 오늘 핵심은 이겁니다. 성경과 찬송가의 권위가 같지 않다. 찬송가는 그때그때 시대와 문화적인 배경과 연관이 더 많기 때문에 핵심으로 봐야 될 것은 가사의 내용이다. 우리가 더욱더 성경을 기반으로 찬양, 찬송가 이런 부분들을 좀 잘, 난 이 찬송가의 너무 높은 권위로 인해 발생되어지는 교회 안에서의 갈등 구조가 좀 하루빨리 사라지고 한마음 한뜻으로 성령께서 묶어주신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어서 그 공동체가 함께 올려드리는 신앙 고백, 찬양이 되는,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시기 또한 시대 또한 교회들이 많이 나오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오늘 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준영 전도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